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0학년이죠? 수능 가형 17번입니다. 평면의 한 변의 길이가 10인 정삼각형 ABC가 먼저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PB-PC가 2가 되는, 뭐야? 차가 2가 되는 겁니다. B의 거리가 더 길고요. C에 이르는 거리가 짧습니다. 그죠? 뭐죠 이거? 아, 쌍곡선이죠. 차가 일정합니다. 쌍곡선인데 왼쪽 오른쪽에 있을 때 오른쪽에 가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오른쪽 쌍곡선입니다. 한번 대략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는 이 삼각형을 먼저 한번 그려보도록 합시다. 삼각형은 한 변의 길이가 얼마라고요? 자, 잠깐만요. 하얀색으로 그리겠습니다. 한 변의 길이가 10인 그런 정삼각형입니다. 자, 여기에 어떤 게 있느냐? 쌍곡선이 있는데 쌍곡선을 그리기 위해서 우리가 좌표를 한번 설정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B하고 C가 초점인 것 같아요. 보니까. 그죠? B하고 C가 초점이니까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여기는 이 A가 바로 또 초점, Y축이죠. 여기는 요놈이 지금 A가 되고요. A. 그 다음에 여기는 요놈 B가 되겠고요. 얘가 C가 되는데 얘는 지금 마이너스 5,0이 되겠고요. 얘가 5,2 되겠죠. 한 변의 길이가 10이니까. 그 다음에 얘는 높이니까 5루트 3, 그죠? 0,5루트 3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차가 2로 일정한 거니까 당연히 그 쌍곡선은 어디에 있느냐? 이쪽에 있습니다. 여기는 요놈 2, 보니까요. 차가 2이므로 2A가 2인 걸로 봐서 A는 1입니다. A가 1이고 여기 있는 이 C가 5이므로 B는 루트 24니까 2루트 6이다라고 쓸 수 있겠죠. 따라서 쌍곡선의 방정식을 한번 써본다면 이 쌍곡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되겠네요. X제곱 마이너스 24분의 y제곱 이거 이퀄 1이다라고 하는 쌍곡선입니다. 이 쌍곡선이 여기서 2를 딱 지나면서 1, 샤 이렇게 그려지는 쌍곡선이에요. 그죠? 얘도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 그랬을 때 여기 있는 이 A에서 가장 최소가 되는 그런 점을 우리가 뭐라 하겠느냐? P의 길이가 최소가 되는 그런 지점을 이제 찾아서 이 P가 제일 최소가 되는 게 여기쯤 되지 않을까? 여기쯤? 여기 찾아서 이 삼각형에 뭐를 구해라? 넓이의 최소값을 구해라. 자, 여기는요, P의 길이가 최소일 때 삼각형 PBC, 이놈이죠. 요놈의 넓이의 최소값 구해라. 그럼 결국 뭐야? 밑변의 길이는 10이니까 높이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결국 우리는 이 P에 뭐를 구해라? Y좌표를 구해라. 라는 그런 문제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P의 Y좌표를 구해서 문제를 풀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 여기 있는 이 P점의 좌표를 A, B라고 놓을게요. A, B 이렇게 놓을게요. 여기 AB가 있으니까 A, B가 아니라 좀 다르게 쓰자.
알파 콤마 베타라고 놓을게요. 이렇게. 그럼 이제 우리는 여기는 알파 베타 이거 위에 있으니까 이렇게 식을 쓸 수 있어요. 어떻게 식을 쓸 수 있겠습니까? 자, 알파의 제곱, 알파의 제곱, 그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24분의 베타의 제곱, 베타의 제곱 이퀄 1이다를 먼저 만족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 여기에서 이거 거리가 최소가 되잖아. 거리를 한번 구해보면, 자, 거리의 제곱을 구해볼게. 알파의 제곱, 알파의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베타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5 루트 3, 요놈의 제곱, 이렇게 해서 거리를 구할 수 있고, 요놈이 언제 최소가 되는지 알아보면 돼요. 근데 알파의 제곱은 요거잖아. 그럼 집어넣으면 24분의 베타의 제곱, 베타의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1, 그 다음에 더하기 베타 마이너스 5 루트 3의 5 루트 3의 전체 제곱이 최소가 되는 거를 찾으셔야 됩니다. 물론 베타는 자, 모든 양수값 다 해당이 되게 돼 있죠. 자, 여기서 뭐 양수에서 나온 음수까지 가도 상관없지만 음수가 하면 뭐 작아집니다. 자, 커집니다. 저. 그럼 얘는 24분의, 여기 보니까 24분의 25, 24분의 25, 베타의 제곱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얘는 10루트 3, 2AB니까 10루트 3 베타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 어쩌고저쩌고 나옵니다. 이거 중요하지 않아요. 여기서 이게 최소가 되는 것은 2차 함수잖아. 최소가 되는 것은 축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자, 베타 이퀄 얼마에서 최소가 되느냐? 마이너스 2분의 b죠. 그러니까 얘는 자, 요놈분의니까 24분의 25, 마이너스 2분의 b 5루트 3 이렇게 얹으면 되겠습니다. 예, 되셨죠? 그럼 여기서 5하고 25하고 약분해서 5분의가 되고요. 24 올려주면 얘는 5분의 24 루트 3이다라는 자, 뭐가 베타 값이 나오고, 여기는 이 높이가 바로 자, 뭐가 되느냐? 5분의 24 루트 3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이때의 넓이를 구해라 라고 한다면 그 넓이는 저기 가서 구하도록 할게요. 자, 이 넓이는 이놈의 넓이 S는 바로 2분의 1 곱하기 다음에 5 곱하기 다음 자, 5분의 24 루트 3, 5분의 24 루트 3, 24 루트 3, 뭐야? 5가 아니라 10이죠? 밑변의 길이가 5가 아니라 10이야. 뭐라고 이렇게 적었는지 모르겠어. 2분의 1, 그다음에 밑변의 길이 10 곱하기 자, 5분의 24, 24 루트 3이라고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얘 약분하고 24 루트 3이 바로 답이 되겠네요. 5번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자, 구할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네, 자, 2020학년도 수능 17번이었습니다. 자, 알고 보니까 얘가 쌍곡선에 관한 그런 문제였군요. 그죠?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보셨습니다.